안녕하세요. 대부분의 채무자는 회생법원에서 면책허가 결정을 받으면 그 전에 집행된 압류추심명령이 당연히 해제되는 줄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직접 채권 압류 해제 신청서를 작성하여 압류법원에 제출하여야 비로소 압류가 해제됩니다. 이와 같이 채무자가 집행해제 신청서를 접수하려면 첨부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요. 면책 결정문, 채권자 목록 등본, 확정증명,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결정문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서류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만 법원에 따라 첨부 서류가 상이할 수 있으니 미리 첨부 서류가 무엇인지 확인 후 해제 신청서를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예금 통장 압류 해제하는 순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책법원에서 면책결정문과, 이거는 면책법원에서 발급받는 서류입니다. 면책결정문과 채권자 목록 등본, 확정증명원을 발급받고, 특히 다른 곳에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발급받는 김에 수통식 발급받는 게 좋습니다. 압류된 사건 번호를 확인하기 위하여 신분증을 지참하여 가까운 법원, 즉 아무 법원이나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까운 법원 민원실에 방문하여 본인의 채권 압류 추심 사건 번호를 알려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서울중앙법원 이천이십사 타채 공공공공의 형식이 압류 추심 사건 번호입니다. 그리고 채권 압류 사건의 법원 민원실에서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결정 정본을 발급받습니다. 이와 같이 발급받은 서류를 준비하여 아래와 같은 채, 채권 압류 해제 신청서를 작성하여 은행에서 송달료를, 송달료를 연납하고 그 영수증을 첨부하여 민원실에 접수합니다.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위 첨부 서류 중 일 번, 일 번은 면책법원에서, 이 번은 가까운 법원에서, 삼, 사 번은 압류추심법원에서 신청하여 발급받는 업무이므로 각 첨부 서류를 발급받을 법원이 어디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압류 및 추심명령 해제 신청서 작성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압류 및 추심명령 해제 신청서. 먼저 압류 사건 번호, 채권자, 채무자, 제삼 채무자를 간단하게 작성하시고, 채무자가 면책 결정받은 사건 번호, 결정일, 확정일을 작성합니다. 기본적으로 면책 결정문, 확정증명, 채권자 목록 등본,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결정문, 송달료 영수증을 첨부하여 민원실에 접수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